아기랑 시합. 아기랑 시합 시작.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안돼.
여름이 이겨라! 우와, 여름이 승리했다.
우와, 내가 졌다.
대단하다, 여름이.
분하다. 아, 분하다.
<laughs>
나는 대신 미끄럼틀 탈 거다. 슈! 너는 못하지 이 녀석.
조심해. <laughs>
<laughs> 이야, 여름 업고 가, 업고 가, 아기 업고. 으이샤.
오,
<laughs> 우와.
오, 잘했어요.
여름아 걔 잡아봤자야. <laughs> 안 돼. 여름이 혼자 가야지. 혼자 가. 여름이 혼자. 시작. 하나 둘. <laughs> 이죠.